안녕하세요. 스포센스입니다. 이런 상을 수상한 선수들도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린 나이에 발롱도르를 수상한 일곱 명의 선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곱 번째로 어린 나이에 수상했던 선수는 포르투갈의 레전드 흑표범 에우제비우로 천구백육십오 년 이십삼 세에 발롱도르를 수상하게 됩니다. 모잠비크 출신의 에우제비우는 천구백육십사 육십오 시즌 동안 서른여섯 경기에서 마흔여덟 골을 기록했으며 총 칠백사십오 경기 중 칠백삼십삼 골을 넣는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산술적으로 열두 경기를 제외한 모든 경기에서 골을 넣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벤피카에서 뛰는 동안 다섯 개의 포르투갈컵 우승과 열한 번의 포르투갈 리그를 우승했습니다. 어린 나이에 발롱도르를 수상한 여섯 번째 선수는 역시 포르투갈 출신의 크리스티아누 호날두입니다. 이천팔 년 맨유 시절 팀의 리그 우승과 득점왕을 차지하며 이십삼 세의 나이로 첫 번째 발롱도르를 수상하게 됩니다. 호날두는 이천이 년 포르투갈의 명문 클럽 스포르팅 씨피에서 데뷔하게 되며 맨유와의 경기에서 놀라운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퍼거슨 감독의 눈에 띄게 됩니다. 이천삼 년 맨유는 당시 십팔 세 호날두를 역대 최고 금액으로 영입하여 호날두는 맨유의 일원이 됩니다. 최고의 팀, 최고의 감독 아래에서 호날두는 매년 엄청난 발전을 하게 되며 이천육 이천칠 시즌에 팀의 이피엘 우승과 함께 최고의 스타로 발돋움하게 됩니다. 이듬해인 이천칠 이천팔 시즌 이피엘 삼십사 경기 삼십일 골 육 도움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으로 팀의 리그 우승을 이끌며 득점왕에 올랐으며 이천팔 년도 십이월 최고의 축구선수에게 수여되는 발롱도르를 수상하게 됩니다. 어린 나이에 발롱도르를 수상한 다섯 번째 선수는 우크라이나의 올레흐 블로힌으로 천구백칠십오 년 팀을 유로피언컵 우승으로 이끌고 발롱도르를 수상합니다. 블로힌은 소속팀 디나모 키이우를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천구백칠십오 년까지 사 년 연속 우승과 천구백칠십오 년 유러피언컵 우승으로 이끌었습니다. 특히 바이에른 뮌헨과의 경기에서 바겐바워 등이 포진한 수비수를 모두 따돌린 원더골 등 혼자서 세 골을 넣어 팀의 삼 대 영 승리를 이끌게 됩니다. 총 오백팔십이 경기에 출전해 총 이백육십육 골을 넣었으며 천구백칠십오 년 레프 야신에 이어 구소련 출신으로 두 번째 발롱도르를 수상하게 됩니다. 당시는 베켄바워와 요한 클루이프가 축구계를 양분하던 시기였음에도 발롱도르 이 위에서 육 위 합산 투표수보다 많은 표를 받으며 압도적인 차이로 발롱도르를 수상하게 됩니다. 어린 나이에 발롱도르를 수상한 네 번째 선수는 맨유의 악동이자 전설인 조지 베스트로 천구백육십팔 년 이십이 세의 나이로 발롱도르를 수상하게 됩니다. 북아일랜드 출신인 조지 베스트는 스카우트의 눈에 띄게 되어 십오 세의 나이에 맨유에 입단하게 됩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십칠 세가 되던 해 맨유에서 데뷔하게 되고 이후 열한 시즌 동안 맨유의 중심 선수로 팀을 이끌게 됩니다.
천구백육십칠 육십팔 시즌에는 스물여덟 골을 넣어 득점왕에 오르게 되며 특히 천구백오십팔 년 뮌헨 비행기 참사 이후 추락하던 맨유는 천구백육십팔 년 조지베스트, 보비 찰튼, 데니스 로를 앞세워 첫 유로피언컵 우승을 하게 됩니다. 당시 맨유의 공격력을 실로 대단했으며 사람들은 맨유를 붉은 악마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화려한 드리블, 절묘한 슈팅 기술 등 축구에 필요한 자질을 두루 겸비했을 뿐 아니라 수려한 외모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던 선수였습니다. 어린 나이에 발롱도르를 수상한 세 번째 선수는 설명이 필요 없는 리오넬 메시로 이천구 년 이십이 세의 나이에 첫 발롱도르를 수상하게 됩니다. 어린 시절부터 축구 재능을 발휘하며 출전하는 경기마다 최고의 활약을 보였으며 육 세의 나이에 아르헨티나 유스팀에 입단하게 됩니다. 많이 알려진 대로 어린 시절 성장 호르몬 결핍증 진단을 받았으며 어려운 가정형편으로 매달 지출되는 치료비를 감당하기 어려웠고 십삼 세에 바르셀로나에서 치료비까지 부담하는 조건으로 입단 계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이천사 년 십칠 세의 나이로 리그 공식 데뷔전을 가졌으며 이천오 년 열린 유이십 월드컵에서 엠브이피와 득점왕을 휩쓸며 세계 축구계의 존재를 알리게 됩니다. 이천구 년 과르디올라 축구가 자리 잡으며 팀과 메시는 최고의 한 해를 보내게 됩니다. 바르셀로나는 리그 챔스 등 참가한 모든 대회에서 우승하여 전관왕을 달성했으며 메시 역시 독보적인 존재감으로 모든 대회 엠브이피를 차지하며 첫 발롱도르를 수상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어린 나이에 발롱도르를 수상한 선수는 잉글랜드의 원더보이 마이클 오웬으로 이천일 년 이십이 세 나이에 수상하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육 구십칠 시즌 막바지에 리버풀 소속으로 리그 데뷔전을 치르게 되며 이 년차인 천구백구십칠 구십팔 시즌 주전 공격수 로비 파울러의 부상으로 경기 출전의 기회를 잡게 되었고 기대 이상의 활약을 펼치며 풀타임 플레이어가 되게 됩니다. 결국 이 시즌의 리그 삼십육 경기에서 열여덟 골을 넣으며 십팔 세 나이에 이피엘 득점왕을 차지하였고 이피엘 올해의 선수상과 발롱도르 사 위에 이름을 올립니다. 천구백구십팔 구십구 시즌 부상으로 인한 시즌 조기 마감에도 불구하고 삼십 경기 열여덟 골로 이 년 연속 득점왕을 차지하게 됩니다. 십구 세의 어린 선수가 세계 최고의 이피엘에서 이 년 연속 득점왕에 오른 것입니다. 다음 시즌은 부상으로 인한 잦은 결장과 아쉬운 경기력으로 부진한 성적을 남겼으며 부상이 완전 회복된 이천 이천일 시즌에는 리그 스물여덟 경기에서 열여섯 골을 넣었고 에프에이컵 등 리버풀 삼관왕의 주역으로 최고의 한 해를 보내며 그해 발롱도르를 수상하게 됩니다. 역대 발롱도르 수상자 중 가장 어린 나이에 수상한 선수는 브라질의 호나우두 나자리우로 이십이 세인 천구백구십칠 년 발롱도르를 수상하게 됩니다.
호나우두는 브라질 대표팀의 스트라이커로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을 포함한 두 번의 월드컵에서 브라질의 우승컵을 안겼으며 다섯 번의 메이저 대회에서 브라질 천구백구십육 년 애틀란타 올림픽의 활약을 바탕으로 바르셀로나로 이적하게 됩니다. 바르셀로나에서는 천구백구십육 구십칠 단 한 시즌만 뛰면서 리그 득점왕을 차지했고 천구백구십칠 년 이탈리아의 명문 인테르로 이적하게 됩니다. 첫 시즌 서른다섯 경기에서 스물다섯 골로 리그 득점 이 위에 오르며 세리에 올해의 선수와 올해의 외국인 선수까지 모두 석권하게 됩니다. 당시 세리에는 공격수의 무덤이라 불릴 만큼 거친 수비와 몸싸움이 심했던 리그로 호나우두는 강력한 수비들 틈에서 믿기 힘든 경기력을 발휘하게 되며 천구백구십칠 년 발롱도르를 수상하게 됩니다. 호나우두는 이십일 세 이하의 나이로 발롱도르를 수상한 유일한 선수이며 그의 최연소 기록은 이십오 년이 지난 지금까지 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 선수들도 빅리그 빅클럽에서 활약하는 선수가 늘어나고 있고 이천이십이 년 손흥민 선수는 이피엘 득점왕을 차지하며 발롱도르 십일 위까지 오르게 됩니다. 한국 선수가 발롱도르를 수상하는 날이 곧 올 거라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스포센스였습니다.